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고 추가 대출까지 진행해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추가 대출은 일 금융권 사 퍼센트대 일억까지 가능하고 미성년자 자녀 두 명 있다면 이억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하셨던 분들, 무직자, 전업주부, 대학생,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연락만 주시면 상담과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다면 대출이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우대 조건으로 내국인의 직장인 사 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합니다. 반대로 신용불량자나 개인 회생인 분들은 어디 가셔도 대출받기가 어려운데 신용이 좋지 않아도 다른 대안이 있는지 상담받기를 원하시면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오늘은 안산 상록구 일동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다용도실 한 개 있는 현장입니다. 안산에서 제일 넓은 투룸 현장이며 남동향 거실과 에어컨 두 대 시공된 현장이고 상록수역, 수인로, 초중고 인근에 있는 현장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